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 년 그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에요. 그 왜 이렇게 나이가 들었어도 어린이날이면 좀 설레고 그러는지 <laughs> 참 철없는 어른이 참 돼버렸습니다. 음, 오늘은 그 저는 이 고전 완구 얘기할 때 가격은 좀 잘 얘기를 안 하는 편인데요. 그 가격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또 많이 또 의외로 문의를 주시고 하셔서 가격 얘기를 오늘 좀 해볼까 해요. 그래서 요거는 그 대동사에서 나온 어, 라이덴 손오공 삼총사 그 제품이거든요. 이제 당시 출시 가격은 여기 그 보시면 만 원이었습니다. 만 원. 이 대동사라는 과학사에서 <laughs> 만 원이면 굉장히 고가예요. 굉장히 고가의 제품을 내는 거거든요. 거의 대동사는 오백 원, 천 원, 뭐 이천 원 요 정도의 조금 굉장히 조악한 그런 품질의 완구를 많이 냈던 그런 과학사인데, 어, 이제 대형 완구의 붐이 조금 일면서 대동사에서도 뭔가 좀 합본 개념으로 내야겠다라고 이제 제품을 냈죠. 어, 만 원인데 이 제품은 그 요즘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레어로 취급을 받는 제품이에요. 일단은, 어, 여기 박스를 이렇게 열어보면, 음, 되게 막 좀 현란하면서도 빨가면서도 이렇지만 이런 구성의 완구를 요즘에 <laughs> 사실 만나기 어렵습니다. 여기 그 대동사에서 그 많이 발매했던 손오공 이렇게 세 개 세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그 용자 라이덴, 요건 아카데미에서 익숙했던 그런 제품인데 완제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는 식으로 해서 내용물을 쉽게 또 볼 수 있는 그런, 어, 제품인데, 어, 이런 단품들은 많이 돌아다니는 반면에 이렇게 완제품은 그렇게 흔하지가 않아요. 여기도 보시면, 음, 변신, 변신, 전설의 우주용자 라이덴, 고트바트로 변신하여 요괴 군단을 단숨에 무찌른다. 어, 뭐 아무튼 이게 뭐 진흙장승하고도 막 싸우고, 진흙장승은 강철지그네요. 아무튼 좀 괴물 같은 거랑 라이덴이 많이 싸우긴 해요. 요괴는 아니지만. 그리고, 어, 손오공, 별나라 손오공, 여의봉, 드리핑거 슈터, 울트라 체인, 우주의 정의와 질서를 수호하기 위하여 손오공 사오정 저팔계가 필승의 각오를 다짐하고 용자 라이덴과 함께 은하계에 나타났다. 어, 아주 그 당시에만 볼 수 있는 이런 <laughs> 문구겠죠. 음.
보시면 재밌는 게 라이든에서 갓 배트라고 돼 있어요. 갓버드 텐데 원래 원작은 박쥐도 아니고 갓 배트라고 이렇게 해놨네요. 이, 어, 보시면, 어, 팔십구 년 구월에 발매를 뭐 이렇게 써 있어요. 제조 연월은. 그래서 팔십 년대 이제 후반에 나온 그런 제품이네요. 대동사는 이 부산에 이렇게 거지를 두고 있었죠. 어, 자, 그래서 이제 가격을 오픈하면 이제 우리가 이 중고 가격은 되게 애매하잖아요. 고전 완구에서. 그래서 뭐 중고나라 거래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이 중고 제품 거래되는 뭐 코베이 옥션 이런 곳이라든지 아니면 대부분 이제 그 고전 완구 우리 예전에 그 회원들이 그래도 역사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름아름 아시는 분들 사이에 거래가 되기도 하고 하죠. 음, 요거는 작년에 그 코베이라는 사이트에서 거의 백오십만 원 정도에 이제 낙찰이 됐어요. 굉장히 그 높은 가격에 낙찰이 된 제품이죠. 음, 만 원짜리가 뭐 한 백오십이 됐으니까 거의 한 백오십 배 정도 오른 거겠죠, 금액이. 그래서 어, 물론 그 더 이걸 원하는 사람이 뭐 해외 컬렉터라든지 아니면 국내 사람들이 그 옥션에 못 봤지만, 아, 저건 내가 이 정도 금액에라도 사겠다라는 분이 나타나면 더 높은 금액에 거래가 될 수도 있었겠죠. 근데 음, 일단 옥션이라는 것은 서로 이제 입찰을 하잖아요. 입찰을 해서 야, 이 정도까지는 내가 꼭 구하고 싶다. 아니면 요건 내가 어릴 때 추억이 있어서, 이제 대부분 다 이제 어른이 됐죠. 그때 아이들은, 아이들은 다 어른이 돼서, 야, 이건 내가 정말 그래도 한번 꼭 구해야 되겠어 라고 하면 더 입찰을 해서 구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음, 근데 이제 그렇게 거래가 되면, 어, 시세가 이제 어느 정도 형성이 되겠죠. 야, 저건 누가 봐도 만 원짜리인데 저거 저 허접한 대동사를 누가 백오십 주고 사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또 어느 다른 분들한테는 그게 충분히 이제 통용되는 금액이 돼버리는 경우가 되죠. 자, 근데 이제 가격을 떠나서, 떠나서 이제 이 제품만을 본다면, 어, 저는 물론 훨씬 이전에 구했죠, 이거 제품을. 저는, 어, 제가 요거를 한 사십만 원 정도에 굉장히 오래전에 구매를 했는데, 그때도 되게 그 귀, 그 높은 금액에 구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때, 어, 이제 뭐 손오공 요런 게 뭐 이만 원, 뭐 삼만 원 그렇게 거래될 시절, 시절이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일단은 이뻐요. 어, 낱개로 보는 것보다 이렇게 이 판으로 딱 돼 있는 것 자체 구성이 되게 그냥 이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옛날 완구의 그런 느낌을 주고, 대동사는 대부분 이게 그, 어, 얇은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어서 막 다 깨지거든요, 요런 게. 근데 요거는 스티로폴 완충제라서 어, 보존이 좀 잘 되는 편이에요. 이렇게 해서 쉽게 망가지지 않고, 그리고 이제 그 사오정의 무기, 사오정 요 물갈퀴, 손오공 여의봉, 그리고 저팔계 이 철퇴, 어, 그리고 이 어깨 미사일, 이런 것들이 나름의 그때 그 크로바 완구, 국내는 크로바 완구였죠. 그거의 고증을 좀 이렇게 따라주고, 그리고 이 라이딘이 이 같이 있다는 게 여기 막 트라이다 지 세븐의 이 그 마크가 또 있고요. 어, 이것 때문에 저는 요거에 그냥 그 구성이 예쁘다, 이 뭐 이거에 대한 그 아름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대형 제품의 대동사가 거의 껴있질 않거든요. 이제 뭐 대부분 큰 제품들은 영실업 관련이라든지 뭐 요런 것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어, 이거는, 어, 지금 그 수량도 일단 많이 남아있지 않고, 그리고 또 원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때 또 입찰자를 보니까 물론 같은 입찰자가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겠지만 입찰이 많이 괜히 들어오는 것 같았었거든요. 그래서 야, 뭐 입찰되는 금액 보고 야, 저게 저 정도 거래되는구나, 저 정도 이제, 어, 금액이겠구나 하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이제, 어, 요즘 그 완구가 사실 완구라고 하기에는 애매한데, 뭐 스태츄라든지 그 트랜스포머 특히 굉장히 비싼 제품들이 많잖아요. 정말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런 거 호가하는 제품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팔십 년대 국내에서 또 유통이 됐었고, 그때 어, 그 시절에는 이게 만 원이라고 하면 대부분 뭐 가게에 따라서 아주머니 재량에 따라서 팔천 원에 파시기도 하고, 뭐 구천 원에 파시기도 하고, 뭐 이거 사면 뭐 껴주기도 하고, 이제 이런, 이런 완구들은 많이 그랬거든요. 이제 뭐 매직으로 이렇게 해놓고 얼마다 이렇게 해주고 막 이렇게 떨이로 팔기도 하고. 그래서 아마, 어, 저는 어릴 때 이 제품을 못 접했지만 이거를 그때 아이들이 사서 또 가지고 노셨던 분들한테는 이게 야, 나 저거 다시 한번 소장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강하게 들 수도 있겠다 싶은 제품이에요.
그 옛날 거라고 무조건 가격이 올라가는 건 아니고 어떤 그런 어, 뭐가 좀 몇 가지 요소들이 좀 맞아 떨어져야 되죠. 좀 인기가 있었냐 그때 당시, 아니면 어떤 애니메이션을 방영을 했었는가, 그리고 어떤 이런 조건들 때문에 어, 물론 희소성도 좀 겹쳐지고요. 그래서 이제 금액이 형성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 너무 과도한 프리미엄은 조금 어, 사실 돈이 없어서 못 사죠. 너무 과도한 <laughs> 프리미엄은. 근데 어느 정도 가치를 인정해 주는 거는 뭐 괜찮다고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컬렉션이라는 걸 또 하게도 또 되고, 또 주변 사람들도 그걸 인정을 하기도 하고, 이런 문화가 어, 그전에는 없었지만 요즘에는 좀 이렇게 예전보다는 많이 좀 생기는 추세라서 어, 국산 제품도 이 수량이 한정적이거든요. 정말 한정적으로 이제 있잖아요. 어딜 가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게 어느 세대까지 이제 통용이 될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그래서 옛날 거를 좀 이렇게 귀하게 조금 어, 컬렉션도 해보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린아이들도 또 금방 다들 어른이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노는 제품도 이렇게 소중히 좀 간직하다 보면 나중에 어떤 다른 의미로, 뭐 금액적이든 어떤 의미로든 좀 귀하게 다가올 수 있는 순간이 또 올 것 같다는 말을 좀 오늘 간단하게 또 드리면서 오늘 그 고전 제품 그 대동사 아이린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오늘 또 어린이날 뭐 어른들도 즐겁게 보내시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